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받아서 그쳐버리고 주 영혼 살릴 것일세. 예수님으로서 힘써 나가세. 예수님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성령을 올리기까지. 우리들의 힘은 것은 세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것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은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예수님으로서 힘써 나가세. 예수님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성령을 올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두려워 말고 용기 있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예수님으로서 힘써 싸우세. 예수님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성령을 올리기까지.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잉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이일세. 예수님으로서 힘써 나가세. 예수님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성령을 올리기까지. 아멘. 일부 은혜 발시하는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4절 말씀 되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4절, 구약성경 547페이지. 혹시 성경이나 휴대폰에 찾으시고 우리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547페이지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4절까지 제가 16절 먼저 봉독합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나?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24절은 다 같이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니 이는 불로 응답하신 신 그가 하나님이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아멘. 제목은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기 전에 먼저 우리 특송으로 야베스 부흥단체 대표 총재 되시는 우리 모승철 목사님, 이에 우리 정희성 목사님 되겠습니다.